백수저 셰프, 최현석, 정지선, 장호준, 에드워드 리 셰프님을 모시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스타 셰프분들이죠. 리더의 책임감과 정말 일식, 중식, 이탈리안 끝판왕을 보여준 분들입니다. 시선 모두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look to the left side first. 네. 다음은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센터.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죠. Right side. 정면 아래쪽. 네 분 손 좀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예, 손인사. 예, 웨이브. 아, 좋습니다. 자, 오른쪽 다시 한 번만 봐주시고요. 지금 손이 약간 어색하시죠? 이럴 때는 하트 한번 해볼까요? 손하트 좋습니다. 네. 아, 역시 장호준 셰프님 지금 가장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정면 센터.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죠. Left side. 자, 마지막으로 네 분 각자 어떤 자세든 좋습니다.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립니다. 시그니처 포즈. 하나, 둘, 셋. <laughs> 정말 각양각색의 시그니처 포즈. 오른쪽 봐주시죠. 그 상태로. Right side and left side. 왼쪽입니다. 어, 장호준 셰프님 아까 포즈 좋았습니다. 네네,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자, 이번엔 제야의 고수들의 반란을 보여준 흑수저 셰프, 트리플 스타 요리하는 도라이, 이모카세 일 호 나폴리 마피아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와, 네 분 드디어 뵙네요. 정말 반란을 보여준 네 분이죠. 멋집니다. 먼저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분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늘 또 이렇게 공식 석상이 네 분이 처음이시라, 예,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몸을 살짝 틀어서 우리 트리플 셰프님께서 몸을 좀 왼쪽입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기자님들도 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이제 조금씩 긴장이 풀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아, 다시 밈을 만들고 계시나요? 요리하는 도라이님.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손이 아무래도 어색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손을 하트로 바꿔볼까요? 손하트 좋습니다. 얼굴만 안 가리게. 아무래도 좀 어색할 수 있지만 지금 아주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트리플 셰프님께서, 스타 셰프님께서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네, 저쪽을 봐주세요. 하트로. 하트 좋습니다. 손하트. 네, 왼쪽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폴리 마피아님께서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이쪽이에요. 네, 손하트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좋아요, 두 분. 아, 이렇게 되면 두 분도 함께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아, 논란이 있을 것 같다고 지금. <laughs> 자, 이렇게 된 이상 교차 하트도 가볼까요? 교차 하트. 이렇게 서로 크로스로. 그렇죠. 자, 정면 봐주시고요. 얼굴만 안 가리게 하트 살짝만 내릴게요. 좋습니다. 오른쪽입니다. 이쪽 시선 이쪽입니다. 시선 이쪽. 그리고 시선 저쪽입니다. 그죠? 왼쪽. 혹시 시그니처 포즈 있으세요? 각자? 하나, 둘, 셋. 원하는 포즈 하시면 됩니다. 아, 이, 이 포즈를 원하실 수 있어요. 네, 좋아요. 남들과는 다르게. 좋습니다. 자, 이제 요리하는 도라이님 뒤를 돌아서 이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백수저님들, 백수저 셰프님들 네 분 모실게요. 그래서 백수저, 흑수저, 백수저, 흑수저 여덟 분 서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자, 장호준 셰프님 거기고요. 그리고 아, 좋습니다. 조금만. 네, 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어떻게 할까요? 지금 좋나요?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지그재그 느낌. 지금 괜찮을까요, 기자님들? 네, 정면 봐주시죠. 여러분, 영광의 top eight입니다. Wow! 여러분, 마음껏 이 포토타임을 즐겨주세요. 손인사도 좀 부탁드리고요. 정면 먼저 봐주시고요. 에드워드 리 셰프님께서 몸을 틀어서 Look at the left side, please. 이렇게 저쪽입니다. 왼쪽. 그리고 이번에는 마피아님께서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자, 모두 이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끝쪽까지 오늘 기자님께서 정말 많이 잘해주셨는데요. 자, 이제 정면 아래쪽 교차로 하트를 해볼까요? 하트. Okay, let's make a heart together. Yes. Cross heart. That's good. 자, 정면 봐주시고요. 영원히 남는 사진입니다. 네, 정면. 시선 왼쪽입니다. Left side, please. 자, 다음에 오른쪽입니다.
Right side. 너무 좋죠, 여러분. 자, 그리고 여덟 분 파이팅도 한번 해볼까요? 네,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아, 좋, 아, 좋습니다. 함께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자, 이제 김학민 피디님과 김은지 피디님 모십니다. 자, 피디님들 중앙에, 중앙 자리를, 예, 해서 가까이 이제 서주시면 됩니다. 밀착, more close. 조금만 더 가까이, 왜냐면 저희가 열 분을 한 화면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한 장에. 좋습니다. 자, 시선 정면 봐주시죠. Look at the center. 자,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Left side. 왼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Right side. 자, 지금 이렇게 손이 교무실에 오신 것 같아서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교차로 갈까요? 우리 피디님들도 오셨으니까. 네. 너무 좋은데요? 자, 정면 봐주시고요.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Right side, please. 자, 그리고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볼하트 가볼까요? 자, 영원히 남는 사진 볼하트입니다. 좋아요. 오케이, cheek 하트. 네. 아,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최현석 셰프님 정말, 예, 너무 잘하고 계세요. 정말 이렇게 쑥스러워하시면 볼콕 갈 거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네. 왼쪽입니다. 그리고 left side. 다음에 오른쪽입니다. Right side. 마지막으로 파이팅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백 요리사 요리 계급전쟁 파이팅! 이상으로.